다시 찍을게요. 에, 저 클론 티비 보조 채널을 개방합니다. 그동안 그냥 여기는 게임, 그냥 게임 방송이었다면요. 거기는요, 그냥 일상 방송인데 그게요, 노트 원이라서 이게 그 모비젠이 거기서는 버전과 기기가 호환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요. 그래서 그냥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리는 것만 하겠습니다. 쏜이는 기니피그죠. 그 쏜이는요, 그쪽 채널에서 집중적으로 할 거라고 하고요. 그쪽에서 무슨 게임 같은 거는 그쪽에서 할 수 없고요. 게임은 이쪽 핸드폰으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거기는 쏜이 리뷰를 집중적으로 하겠습니다. 주 컨텐츠인. 네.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요. 이 채널로 쏜이를 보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로 들어가지 마시고요. 클론티 보조 채널이라고 치면요, 그렇게 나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아, 모비젠 쓰는 건 아직 카, 제가 카메라를 구입하지 못해서 그래요. 아시겠죠? 그럼 당분간 카메라를 사는데 열중해가지고 카메라 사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